음, 이런 티셔츠 이만 오천 원 한다고 합니다. 이만 오천 원.
네, 손님 여기 바지.
네. 저 파란색 저 티셔츠 예쁘다. 파란색 저거 티셔츠 얼마 하죠?
어떤가요?
저 하늘색
하늘색은 저희 울 백이고 홀가고 삼만 구천 원.
삼만 구천 원 합니다. 울백입니다. 울백. 홀가입니다. 요 색상은 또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밑에 연두색도 있습니다. 삼만 구천 원. 흰색도 있습니다. 흰색. 흰색도 있습니다. 어, 저기 얌전하게 갈아입는 저런 티셔츠도 있네요. 갈아입는 티셔츠. 사장님, 저 갈아입는 티셔츠 하늘색 저건 얼마죠?
걔는 울캐시 혼방이고 사만 구천 원.
울캐시 혼방입니다. 사만 구천 원 합니다. 사만 구천 원 합니다. 색상은 요런 색상도 있습니다. 브라운 짙은 거. 브라운 짙은 것도 있습니다.
어, 예, 감사합니다.
사장님, 요, 요 조끼, 요 주황색 조끼는 얼마죠?
걔는 울 백에 홀가고 오만 오천 원이요.
울백이고 홀가고 오만 오천 원 합니다. 오만 오천 원. 그, 그 옆에 거 짙은 진홍빛 나는 거죠.
걔는 삼만 구천 원.
요거는 삼만 구천 원 합니다. 티셔츠 삼만 구천 원. 요런 거 티셔츠. 너무 예쁜 거 많다. 저 끝에 요게 하늘색 요거 빛나는 요건 얼마죠? 두 번째 거?
이만 구천 원.
이만 구천 원 합니다. 이만 구천 원. 저 위에 좀 후드가 달려있는 사만 오천 원 합니다.
사, 오.
빨간색 후드 있는 빨간색 위에 거 사만 오천 원 합니다. 요집 옷이 너무 고급스럽습니다. 요런 건 얼마 하죠, 사장님?
사만 오천 원.
어, 사만 오천 원 합니다. 국내 제작이죠?
네, 그거 국내 제작이에요.
다 국내 제작입니다. 요거 사만 오천 원 합니다. 어, 이 집 옷은 너무 귀여운 스타일이면서 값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. 국내 제작입니다. 다 소재가 너무 고급스럽습니다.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앞면, 뒷면 다 입어요.
응, 응. 너무 고급스럽습니다. 요 집에는 티셔츠, 어, 예쁜 거 많습니다. 티셔츠 전문점입니다. 국내 제작, 국내 생산 티셔츠 전문점입니다. 값이 그렇게 비싸지 않으면서 소재하고 재질은 너무 좋습니다. 고급진데 국내 생산이고 다 좋은데 값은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. 골덴 바지 이건 얼마죠? 삼만 구천 원 합니다. 골덴 바지 삼만 구천 원 합니다. 삼만 구천 원. 동대문 제일 평화시장입니다. 사장님, 이 상호 내드릴까요? 제일 평화시장 육 번 육 호 필입니다.
못 올리겠나 봐.
동대문 제일 평화시장 일 층 육 호 필입니다. 상가.